시간 낭비형 몇 시냐면 여기 흰둥이. 자, 흰둥이 찾으면 돼요. 흰둥이. 이거는 <coughs> 똑같이 해야 되는데 호러 좋아하는 사람이, 사람이라 성로 가야 되는데 똑같이 해줘야 되는데. 흰둥이 나이스! 옆자리. <laughs> 아, 역시 또 포로. 또, 또 시, 미리 말해야겠다. 시간 낭비도 미리. <laughs> 시간 낭비도 알아들었을까? 전판 나인 거? 아, 짓고 있네 이미. 시간 낭비도. 저글링까지. 와, 성을 세 개를 지어야 돼? 아니, 시간 낭비 no라고 했는데 또 시간 낭비하고 있네. 다시요. 어, 자기, 자기 시간 낭비 싫어하면서. 안 그래요? 밑에도 하고 있네. 밑에도 대놓고 sunken 해주고 다시. 음. 시간 낭비도 그니까 또 채팅 나올라나?
메카? 이거 메카면 어차피 강제 뮤탈 타야 되네. 자, 뮤탈 플러스 빠가. 뮤탈 플러스 셋이 빠가로 갈게요. 아, 다시 빠가. 이번 코스. 자, 사성 플러스 뮤탈 플러스 빠, 빠가 코스로 준비해드릴게요. 음. 다섯 시 형, 그 시간 낭비 싫어하는 사람이라. 시간 낭비 싫어하는 사람은 제일 먼저 보내면 되네. 예, 맞죠. 제일 먼저 보내면 되지. 벌처 본 순간 여기랑 여기 위에도 지어주면 좋고, 근데 위에는 안 지어도 뭐 가스 못 캐는 거지. 미네랄 캘 수 있어서 위에는 이제 선택. 저글링까지 가야겠는데. <laughs> 이 형 컨셉 똑같네. 전판이랑 또 샘포 해주면서 이제 투혼 살리고 있네요. 포토 좋아하는 형이네. 안전하게 해야 되니까 그냥 위에도 짓자. 일단 올벌, 지금까지는 올벌, 탱크 안 보이고.
이거는 원래 마인보라고 준 건데 저희 뚝배기 해줄게요. 위험해졌네. two hatchery에서 two가스 가는 거요. two hatchery two가스 이거 먹힐까 이 build? Build 먹힐라나? Greater Greater Spire였네. 예, Greater 스, Greater Spire 이제 완성될 때까지 가스 가스 한 지금 천 몇 밖에 안 모이겠다. 어, 이 정도면 될 것 같네요. 열한 여섯 마리? 열일곱 마리? 열일곱? 천칠백은 될 것 같아요, 가스. 음. 가자. 재밌는, 재밌는 시간 낭비 가자. 시간 낭비 가자. 시간 낭비 가자. <laughs> 시간 낭비 가자. 어, 이게, 이게 왜 맞아?
돈 없나? 이제? 아, 여기 help 가느라 타임이 안 끊겼다. 이거 다시 가서 끝냈어야 되는데 살짝 막냄새인데. 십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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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일. 다시 형 지금 시간 낭비 안 했어요 지금. 재밌는 게임 중. 예, 시간 낭비 안 했어. 드라 왜 다, 아, 드라 왜 또 다 빠져가지고 또 드라 동선 낭비. <laughs> 시간 낭비 이어서 드라 동선 낭비까지.
아, 이 위치, 이 드라로 막기에는 너무 사기적인 자리 아닌가, 여기. 미안한데? 미안하게 여기 너무 사기적인 자리 아닌가, 여기? 다섯 시간 아니 시간 낭비란 말만 안 했어도. <laughs> 잘 먹었습니다. 이제 진짜 시간 낭비 이제 없어. 일분 없어 이제. 아, 그냥 나가시네. 이틀 전에, 아, 이틀 전에 마지막 판에 이제 저격당해가지고 져가지고 끝났습니다. 마지막 원코인이었어가지고. 자, 오랜만에, 네, 어서오세요. 좋아요. 자, 오셨으면 좋아요 한 번씩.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오케이. <laughs>